Not gonna beat me. I'm prepared to die. And I meant that, man. I swear to God on my life. I signed my death warrant right there. I was like, look, if this is how I die, this is how I die. But you see me, I was trying to get him. I was trying to kill him. I knew, 'cause for me, if I'm ready to die, I'm ready to kill.
계속 오세요, 형님들. 왔다.
집에 타.
지베탑.
가딘 봤어. 가딘 징 찍었어. 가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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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시 끝.
아직도 왔어. 바꿨어.
투썸이.
사시 가딘 치는 중.
오케이.
가딘 징 찍었어.
가딘 볼게. 가딘 로칼 돌렸어 우리.
가딘 봐봐. 가딘 징 가딘 징.
징 바꿨어. 징 바꿨어. 가딘 베르.
우리 훈이.
삐.
열두 시 센스 열두 시 센스 우리 열두 시
훈이 죽었고.
삐 다이.
센스.
센스 봤어.
자, 밑으로 내려가.
다이.
가딘 죽였고.
일곱 시 봐봐. 일곱 시.
용사.
어이구.
오케이, 정리 끝.
야, 뭐야 이거 왜 이겨? 우리가 자꾸 이기는 이유가 뭐지? 형들 우리 좀 더 와봐봐. <laughs> 우리가 계속 이겨. <laughs> 이거 이겨 이겨 우리가 왜 이기는 거야? 힘싸움 이겼어야. 지금부터 딱 추노 다니자. 왔어. 그 저 유딩딩 자 왔어 왔어. 아이고 아이고 아 잘못 찍었어. 아이씨 징 찍었어. 지배탑 지배탑 징 찍었어. 지배탑 지배탑 투썸 봤어. 투썸. 자 그리징 찍었다. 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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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징 찍었어. 훈이 징 찍었고 훈이 아 셋이 끝에 훈이 셋이 끝에 훈이 셋이 끝 훈이. 오케이 중앙 보러자. 다시 중앙. 지배탑 다섯 일곱 시 방향. 지배탑 일곱 시 지배탑 일곱 시 지배탑 일곱 시 징 찍었어. 징 찍었어. 블랙 용사 용사 빠지는 거. 자 애들 온다. 만났어 만났어. 투썸 봤어. 오케이 투썸 녹이고 벙 블랙 F F F F F 깼어. F F 아니 버려졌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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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지배탑 봤어. 지배탑 지배탑 우리는 지배탑. 똘똘이 봤어. 오케이 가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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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고 쭉 내려가. 오케이 고고고. 다 다 배를 시켰나? F F F 깨졌다. 깨졌어 깨졌어. 야 텔 싸움도 이겨버렸다. 잉? 선두 반보 선두 반보. 야차턴 다이. 에 밑에 있다. 그리 밑에 있어. 그리 봤어? 넘어갔고 지배탑 가딘 받고 자, 보스형 오셨다. 보스형 왔어. 보스형도 왔어. 쩔었어. 자, 쟁세 집중. 자, 가오만 남으면 쓰, 쓰세요. 가오만 남으면 쓰세요. 들어온다. 바로 들어온다. 비벼줘. 격수형들 들어가. 자, 원거리들 들어가는 거 잡아야 돼. 원거리들. 원거리들 어디 들어가는지. 여섯 시로 빠진다. 자, 여섯 시 들어가는 거 막아. 길목 막어. 가딘부터 잘라. 가딘. 들어가는 길목 잘라. 가딘. 가딘. 넘어갔어. 훈이 봤어. 훈이, 훈이, 훈이. 자, 격성들 고고고. 붙어줘. 원거리도 붙어. 원거리도 붙어. 원거리도 붙어. 지배탑 봐. 지배탑. 지배탑 빠진다. 지배탑 계속. 지배탑 계속. 넘어갔어. 자, 이제 다 넘어다. 족밥들밖에 없어. 족밥들밖에 없어. 어, 괜찮아. 용사, 용사. 셋이 끝에 용사. 넘어갔고. 뭐 없쥬? 뭐 없쥬? 올배, 올배, 올배. 삼텔 바로. 자, 삼텔. 대기, 대기. 달려랑 우레기도 그냥 같이 와. 같이, 같이 출발. 아니, 거기 대기. 어, 기다려. 거기 기다려. 고고고 출발. 자, 중앙에, 자, 위쪽 벽 타고 위쪽 벽 타자. 위쪽. 자, 응시 한번 찍어보고. 자, 천천히. 자, 바로 가. 들어가자. 고고고고. 달려야 돼. 오케이. 고고고. 똘똘이 봤어. 똘똘이. 오케이. 수수해 봤어. 자, 올라가자. 가딘 봤어. 가딘, 가딘. 가딘 봐. 가딘, 가딘, 가딘. 가딘. 따라가. 가딘. 가딘 따라가. 가딘. 가딘 따라가. 올라가. 형들 올라가. 쫄지마. 지배탑 봐. 기세야, 기세, 기세. 형들 기세 밀었어. 기세 밀었어. 그냥 쫄지마. 들어가. 이겼어. 원거리들이 같이 올라가면 같이 맞아야지. 격수들이 좀 들주고. 자, 올배, 올배, 올배. 자, 삼텔 고. 삼텔 빠르게. 자, 갑니다. 고고고. 자, 똑같이 갈게요. <clears throat> 이쪽 가고. 대기, 대기, 대기. 피 빠지면은 뒤로 살짝 빼면서 가세요.
내려, 내려와요.
자, 뒤로 더 빠져, 뒤로 더 빠져, 뒤로 더 빠져. 더 구석까지 몰아. 뒤로 더 빠져. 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홉 시 들어가, 아홉 시 들어가. 호두 봤어. 자, 들어가. 그냥 밀고 들어가. 자, 왼쪽 봐, 이제. 왼쪽 봐, 왼쪽, 왼쪽. 형들 왼쪽 봐, 왼쪽, 왼쪽. 똘똘이. 자, 원거리 봐야 돼, 원거리들.
아니,
훈이 봤어, 훈이.
밑에 봐줘야 돼, 이제. 왼칸, 왼, 다 왼 밑에 봐줘야 돼요. 여섯 시 봐줘야 돼요.
자, 애들 넘어간다.
격수들 다 여섯 시로 내려와요.
자, 붙어줘, 붙어줘. 용사 봤어. 용사 봤어. 넘어갔어. 호디, 훈이, 훈이, 훈이.
가운데
자, 막방 이동. 막방 이동. 마린도 붙여. 올라가, 마린도 대기. 자, 마린도 붙여, 대기. 자, 올벨, 이제 올벨. 이제 올벨, 이제 올벨. 지금 가면 돼. 전투셋 바꾸고. 전투셋 바꾸고.
디코 붙는 분들 오실 수 있으면
다 오세요, 다 오세요. 도, 이기기 시작했어요, 형들. 기세 좀만 더 꺾자. 고고고. 자, 듣는 분들 도와주세요. 자, 어, 자, 시작하고 겹치게 되니까 이쪽, 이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세팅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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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 고고고. 우라칸 비벼줘. 이거, 이거, 이거 비비면 다, 다, 다 얼어, 다. 이거 비비면 다 얼어. 이거 비비면 다 얼어. 혁이 봤어, 여기. 다 넘어간다. 다, 그냥 붙어, 그냥. 격수형들 쭉 우라칸 비비고 나와. 비비고 나와. 애들 다 죽어. 비비고 나와. 쭉 들어가. 이제 몸 비벼, 형들. 요, 요 정도 붙어, 요 정도 붙어, 요 정도 붙어, 요 정도 붙어. 오케이. 샷드. 우리 죽은 사람 없죠, 막방 이동. 예. 자, 그러면은 우리 나가자. 나가자, 형들 나가. 고고.
준영이 형은 신호 주면 뒤에서
어, 너 거기 십자가에서 그 사냥 세트로 하면서 버티고 있다가 뭐 잡으면서 기다려.
형 빼요, 형 빼. 우리 준영이 형 빼.
너
지금 바로 그냥 와서 살려요. 지금
자, 이텔 쪽으로 쭉 달려. 형들 이텔 쪽으로 쭉, 쭉, 쭉.
다 같이 나가야 돼요. 다 같이.
자, 고고고. 가딘. 나 가딘 봤어, 가딘.
팔 바꿀게.
블랙 F 했고. 들어가, 훈이. 나 훈이 봤어. 격수형들 붙어줘. 원거리들 같이 붙어줘. 지베타 봤어. 투썸이. 투썸이. 붙어줘. 같이 붙어줘. 쫄지마. 붙, 붙어. 이겨. 무조건 이겨. 그리, 그리. 들어가, 들어가. 똘똘이, 똘똘이.
봐줘요.
나 호두 봤어. 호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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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고.
이겨 이겨 이겨. 그 다음에 용사.
용서 봤어. 계속 때려 계속 때려.
있다. 여섯 개.
호, 호두 계속 넘어갔고. 자, 다 정리했다. 내려가자. 야, 우리 먹냐 우리. 아, 죽었어? 역시 우리 지금 때문에 이겼네. 자, 형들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땡겨놔야 돼. 형들 막아야 돼. 음, 잠깐. 아, 홍보했어? 잘했어. <laughs> 요거 오늘 찍은 거 최대한 빨리 편집해갖고 제가 올려야 돼. 이거 왜냐면 사람한테 보여야 돼. 이, 이 수 있다는 희망이 있다는 걸. 우리 우라칸 형들이 살 수 있게.
왔어요.
자, 일단 빠지고 뒤로 빠졌다가
빠집니다. 세 시 쪽에 자리 잡는다. 아홉 시 쪽. 아홉 시 쪽에 자리 잡아요. 격수들, 원거리들.
자, 원거리들 들어가자 들어가자.
원거리들 아홉 시 쪽 자리 잡는다.
형들 앞으로 붙어줘. 같이 붙어줘. 배리어 쓴 캐릭들 다 앞으로 붙어줘 형들.
형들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에 자리 잡는다. 얘네 자리 잘 잡았거든요.
나 help help help. 아우, 나 죽었다. 빠르게 빠르게
얘네 텔 내려올 거예요. 조심.
빠르게 빠르게.
애들은 그냥 한 번 치시죠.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저기 한 명 더 많아요. 내려야 돼.
자, 올벨 형들 올벨 올벨. 지금 타임 살짝 꼬여가지고 일단 쟤네 보내놓고 갈게요. 어, go go go.
박공이 찍어놨어.
그냥 그냥 쭉 들어가면 돼. 이거는 애들 그냥 사냥 중이다. 그냥 다 죽여.
애들 삼 다시 이 앞에
오케이, 올라가.
밤비타 찍어놨어. 짐승이.
짐승 넘어갔고.
얘네 뭐야? 삼 다시 이 한 파티만 쳐주세요.
얘네 빅보스 파티가 빅보스 파티가가 빅보스 파티 빅보스 파티. 자, 삼백삼십, 삼백삼십, 삼백삼십. 오케이, 삼백삼십. 이거 우리 앞에서 죽으면 다 올려시는 것 같은데. 야, 이거는 내가 볼 때. 자, 들어온다 들어온다. 우라칸 준비 우라칸 준비. 우라칸 들어가 우라칸 들어가. F 버리고.
우리
집에 타 봤어. 나 집에 타 봤어.
찍어야 돼.
짐승 받고. 자, 애들 다, 다 썰고 다 썰고 들어가자. 다 썰고 들어가자.
아홉 시 쪽으로 가주세요.
자, 붙어. 이제 아홉 시 붙어줘. 아홉 시 붙어줘. 생존기 쓰고 나와.
가디니 가디니 가디니
나 터졌다. 아이씨. 원거리들 붙으면서 들어가. 붙으면서 그냥 때려 때려. 하나씩 닉 불러주면서 형들 계속 닉 불러줘야 돼.
십일자 십일자 생존.
가, 찍는 닉은 같이 불러줘야 돼 형들. 오케이. 지금 올베레. 지금 지금 올베라고 삼 텔.
아래 있는 사람들 상태
지금 올베라고 삼 텔. 자, 빠르게 이동해야 돼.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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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텔 이동.
빠르게 올라가시죠.
자, 십자가 go go. 이거 너 그, 그 창수야, 너 이따가 천천히 많이 잡고 이따가 공장에 오면은 자, 애들 그냥 올라가.
위에 왔어요.
바로 왔어.
위에 왔어.
붙어 붙어 붙어줘 붙어줘.
너무 너무 멀다. 훈이 버리고 앞에 있는 거 일단 자르시죠.
투썸 봤어. 투썸 투썸. 똘똘이 넘어가고. 자, 이제 격수 원거리들 붙어주자. 조금씩 안으로 들어가. 쫄지마. 어, 용사 봤어. 용사 용사. 우리 원거리가 더 세, 형들. 우리 원거리가 더 세. 붙어줘.
블랙이, 그다음 징징이, 가게 가운데 들어오고 가게 좋아.
훈이 봤어. 나 훈이.
그다음 좋아. 그다음 여기
그리 봤어. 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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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
왼쪽에
블랙 블랙. 자, 일단 막방 이동. 몇 명이에요? 한 가지 해보고 배라신 분들 혹시 안 되는 분들 말해주시고 출발하기 배라면 이때서 바로 뛰면 바로 하거든요. 애들 들어온다. 격수들 몸대. 격수들 들어가. 우라칸
아홉 시 쪽 자리 잡는다. 아홉 시 쪽으로 다 들어가. 격수들 우라캔 끼고 아홉 시 쪽 다 들어가.
붙어. 나 그리 봤어. 그리.
훈이 훈이 봐. 훈이
각공 받고 앞에서부터 그냥 다 땡겨. 앞에서부터 다 땡겨. 나 몸빵 중 몸빵 중. 앞에서부터 땡겨 그냥 똘똘이.
했어요. 그냥 찍어줘요.
나 맨 앞에서 몸빵 중. 나 맨 앞에서 몸빵 중. 들어와. 형들 들어와. 쫄지마. 절대 쫄지마. 질 수가 없어.
이겨요. 다커버 다크스타 부서져 있어.
자, 들어온다. 붙어줘 격수들.
아직 아직 아직.
대기 대기 대기. 자, 원거리들 앞에서 땡겨. 그냥 원거리들 들어가 땡겨. 원거리들 땡겨.
너무 앞으로 가지 말고 자리 잡.
원거리들만 땡겨. 원거리들만. 원거리들만 자리 잡으면서 땡겨.
들어오면 대시 쓰고 빠지세요.
원거리들만 땡겨. 내가 땡길게. 원거리들만 들어온다.
대시 쓰고 빠져 원거리들. 대시 한번 쓰고 빠지고 찍어.
아, 나 터졌어.
그다음 왼쪽 봐주면 돼. 왼쪽 봐주면 이겨. 찍는 거 마이크 애들 해주시고 저희 파트 지금 없어요. 저 맵에서.
야, 배란 사람들이 이텔 와봐. 배란 사람들이 이텔 와봐. 빨리. 이텔 왼쪽. 배란 사람들 이텔 왼쪽 왼쪽 왼쪽. 이텔 왼쪽. 비오 쓰리 투 원 고! 학생 학생 있어. 학생 학생 죽여. 학생. 다이. 좋았어. 올벨. 자, 바로 go. 뒤잡아. 바로 뒤잡아. Go go go.
어,
자, 빨리 해주세요. Go go go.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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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자, 형들 뭉쳐서. 자, go go go. 뭉쳐 잡혀. 오케이. 제가 지금 뒤에 우리가 따라가는 일단은 막아서 대기. 한 개 우리 못한 나오죠? 자, 들어온다. 뒤로 살짝 빠지고. 자, 얘네 여섯 시간 다 붙어. 형들 붙어. 중간에 끊어. 중간 끊어줘. 붙는 거 끊어줘. 끊어줘. 중간에 끊는 거 끊어줘.
우라캔 끼고. 자, 밑으로 더 내려와. 밑으로 더 내려와.
내가 막았어. 막았어. 내가 들어가는 거 길 막았어. 여섯 시 다 끝났으면 입구 밀어. 입구 밀어. 입구 밀어. 입구 밀어. 내가 입구 막았어.
더 나가, 더 나가.
야, 마무리 살신성인 했다.
내가 길 막았어.
열 명 막았다, 열 명 막았어.
어, 내가 길 막아버렸어. 전원 다 삼텔 go go.
이제 못 걸어.
자, 전원 다 삼텔 go go. 지금 go. 어, 삼텔 go go.
위험하면
썰어, 썰어, 썰다가, 썰어, 썰어. 썰린다, 썰어, 썰어. 썰어. 가딘, 가딘 썰어. 블랙, 썰어. 다 썰어, 다 썰어. 다 죽어. 다 썰어. 다 썰어, 다 썰어. 다 썰어, 다 썰어. 형들 올배, 형들 올배, 올배.
네. 많이 썼다.
어, 다 많이 썰었어. 자, 일 텔 대기. 일 텔.
다 이제 올게요.
전원 일 텔. 올라오면은, 야, 세, 그 뭐냐. 일곱 시 방향 살짝 뭉치세요. 일곱 시 방향 살짝 뭉쳐. 원거리들 일곱 시 방향 살짝 뭉쳐요. 자, 왔어. 투썸. 썰어, 썰어. 하루.
나 짐승이
썰어, 썰어.
나 집에 다 가운데로 가서
자, 형들 올배. 이제 올배. 자, 삼 텔 go go. 올배 삼 텔 go go. 아홉 시 쪽 라인 잡아요. 아홉 시 쪽. 빠르게 형들. 아홉 시 쪽. 피 없으면 뒷라인 잡으세요. 훈이, 훈이.
훈이만 죽이고 베레요.
오케이. 베르, 베르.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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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자, 형님들 그 마을에서 잠시만 대기하고 이텔 전원.
이때 전부 이때 올게요.
약간 위쪽 자리 라인 잡을 거예요. 위쪽 라인. 약간 위쪽 라인에서 밑, 대가리 내려 찍듯이 애들 떨어지면 그냥 두드려 패게. 빠르게 움직여야 돼요, 형들. 빠르게. <clears throat>
온다 왼쪽 온다 왼쪽.
오케이, 올배, 올배. 빠르게 삼 텔.
올베는 확 뛸게요.
빠르게 삼 텔. 자, 삼 삼으로 뜁니다. 올라, 올라오자마자 바로 뛰어. 바로 뛰어. 삼 삼으로 바로 뛰어. 삼 삼으로 뛰어. 들어가자, go go. 군항도 왔네.
문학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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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들어간다. 야, 컷, 자르자.
군항 넘어갔어.
투썸이 이쪽에 투썸이. 형도 이거 올베 베레 베레
올배, 올배. 자, 인원 감당이 안 된다, 이제.
너무
자, 고생들 하셨습니다, 형님들. 인원, 인원 감당이 안 돼, 이제. 이건 솔직히 형들도 인정하잖아, 그지? 이거는 싸워주는 거 미련해. 어, 이건 미련한 거라서. 어, 역시 멋있다.